합니다.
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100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점을 안 좋아해서 귀를 먼저 <laughs> 차지하고 두는 걸 좋아해서 여기다 걸쳐볼까요? 보통이라면 이쪽에다 젖힐 텐데 여기 손 빼면 여기까지 오겠죠? 지금은 두 칸 번 정도 벌려서 들어오면은 붙여서 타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두실까요? 3, 3에 들어오셨네요. 지금 여기에다 둬서 여기 다가가는 수를 보고 싶죠? 여기에 돌이 없으니까 그냥 늘기도 좀 뭐하기도 뭐하네요. 이렇게 마무리해야지. 여기 낮게 걸쳐오는 건 아니고 높게 걸쳐오겠죠. 여기 걸쳐오면은 뭐 손 빼고 여기로 가야 되겠죠. 아이, 혼자 다 두시려고 하네. 그렇다면 지금 여기 맞는 것보다 여기가 더 아프니까 여기다 지킬까요? 그 다음엔 여기 구자로 두든가 아니면 여기 들어와서 뭐 타개하는 거게 있겠죠. 들어오면은 이쪽에서 뭐 선수를 뽑고 난 다음에 여기 두 칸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붙여도 되고요. 지금 여기에 이 정도로 되어 있으니까 두 칸이면은 여기 뭐 붙였을 텐데 지금은 이게 딱 알맞게 있으니까 붙여도 되죠. 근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좀 그 다음에 들어오겠다는 건데, 그러면은 붙여서 한 끊어보고 싶기도 하죠.
끊어서 선수를 뽑고, 어떻게 날아가야 되죠? 이 정도 붙여버릴까요? 근데 이 돌이 있어서 지금 여기다 붙여서, 아니면 이렇게 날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어떻게 두시려고. 이거 이으면은 이거 먹습니다. 이거 하면은 귀 크게 지키려면 여기 단수 쳐버리고, 늘면은 제가 많은 이득 받죠. 일단 이득 보고 시작합니다. 저기 들어오면 이쪽 붙여서 타개를 해볼까요? 여기까지 다가오나요? 이것도 나쁘지 않죠. 상대방도 실리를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어이구, 실리를 그냥 다 먹으려고 열심히 뛰시는데, 지금은 이거 붙이면 상대한테 세력을 주게 되는데, 지금은 상대가 실리파니까 세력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죠? 붙여서 여기 젖히면 이쪽 늘든 이쪽 늘든 젖히든 이쪽 젖히든 다 해결 방안이 있죠. 이건 이쪽에다 두면은 일단 손해를 보니까 늘어서 뭐 끊을 수도 있었지만 지금 늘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젖히면은 뭐 이 선에다 집 지으면 되죠. 상대가 실리파인데 세력파로 만들어버리죠. 지금 이거 붙여서 활용하는 것도 있어 보이는데 지금은 여기 한번 붙여볼까요? 여기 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여기 붙여칠 때 이거 치면 여기 붙이고 여기 뭐 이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괜히 주려고 했네. 지금은 이 정도로 빠져나올까요? 나중에 붙이는 것도 있으니까 실리에서 이득을 보려면 나중에 붙여야죠. 여기 먼저 붙일까요? 상대가 굉장한 장고파라서 이거 붙여서 해마하면은 해마가 나오죠. 붙이고 여기 붙이면 두 점은 갖다 버리고 나오면은 상대 집이 없잖아요. 그냥 이거 한번 붙여볼까 이제? 아니면 여기를 한번 붙여보던가. 여기 붙여서 여기 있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아니 이쪽 붙여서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여기 붙여볼까요? 뭐 이건 언제든지 선수니까 이거 두 점은 언제든지 버릴 마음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두 점만 버리고 이 두 돌만 살아가면은 상대 집이 없어 보이죠.
이거 늘면 지금은 이걸 치받고 아니면 이걸 붙이고 이럴 때 넘어가서 이렇게 둬서 이거 붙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여기 끊는 다음에 끊는 수도 있으니까 어차피 여기 붙이는 수는 여전히 남아있고, 이거 그냥 한 점 잡으면은 이거 붙여서 두 점을 살려오면 되죠. 이거는 언제든지 끊어서 이쪽으로 단수서 이어버리면 따라 나가면 되죠. 그렇게 둔다면 지금도 끊어도 될 것 같은데, 끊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단수 쳐서 나오면은 따라 나가서 이 두 점을 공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죠. 아니면 이쪽으로 두면 여기 따라 나가서 이 두 점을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따라 나가면 되죠. 곱마는 동행하라는 뜻이 있죠. 이걸 단수 치면 이쪽을 한번 먹이고 이어버리고 이 두 점 버리고 이 한 점 붕 떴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려울 것 같은데 흑은 이쪽을 단수 치나요? 여기서 잘못 대응하면 이 두 점이 약해지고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붙이는 순간 이건 살아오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이거 붙여버릴까? <laughs> 지금 그냥 늘어도 될 것 같죠? 이 두 점만 어떻게 해버리면 되니까.
따라 나가면은 이쪽에 집을 알아서 상대가 굳혀질 겁니다. 이걸 붙여서 늘면은 따라 나가지고, 그러면은 상대가 이쪽을 붙여버릴까요? 그렇다면 뭐 저도 마늘모로 도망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냥 늘어서 이거 붙인 다음에 늘어서 이쪽으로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늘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이쪽으로 먼저 활용을 당해서 아래로 늦게 만들 것 같지요. 지금 이걸 붙여버릴까요 그냥? 아니면은 그냥 마늘모로 둬서 곰마는 동행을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이걸 붙여서 이을 때 늘어서 싸워볼까요? 나쁘지 않은 판단 같죠, 둘 다. 그냥 이거 늘어볼까요 한번? 늘면은 이걸 치박 여기를 두겠죠? 이걸 붙인 다음에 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여기에 이 한 점이 있으니까 이거를 흑이 이쪽을 밀면 늘어야 되니까 활용을 좀 당하는 맛이 있긴 하네요. 이거 늘어서 이거 붙인 다음에 뭐 싸우는 것도 있어 보이고요. 한번 이쪽에서 맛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걸 늘어야 되겠죠? 맛을 안 당하려면 이거 늘어야 되고, 이거 붙이면은 그 다음에 어떡하죠? 이쪽을 붙이고 이쪽 붙인 다음에 뭐 하는 것도 있어 보이고, 지금은 이쪽으로 붙여보겠습니다. 뭐 이거 치받아야죠? 젖히든가. 그렇게 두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귀에 지금 흑백이 바뀌었죠? 이렇게 두면 귀가 제 차지가 되면은 <laughs> 이제 많이 유리합니다. 여기 원래 상대 흑집이었거든요. 제 집이 된다면 많이 유리한 상황이 되죠. 지금은 뭐 이걸 이렇게 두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두나요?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손해를 많이 보게 되죠. 여기 끊기만 해도 이거 한 점 살아가야 되잖아요. 이거 한 점은 잡혀있고, 그러면 이 돌 타개가 아주 쉬워질 것 같죠? 흑이 이 돌만 이렇게 해서 밀어주면 자동적으로 여기 제집되는데, 이렇게 둬서 일단 이 돌을 잡아두면은 나쁘지 않아 보이죠? 이거 어떻게 둬야 돼요? 붙여서 둬야 되나? 아, 잘못 둔 것 같다. <laughs> 이렇게 두면 치받고 늘어야 되나? 늘면은 여기 마늘만 할 텐데, 아, 그냥 이거는 활용을 해야 되겠네. 이 정도로 둬서 뭐 끊어지진 않을 것 같죠? 이거 두면은 뭐 이거를 해서 여기 끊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 두면 이거 이겨야 되고, 여기 단수, 아, 이게 여기로 이어지는구나. 이거 두면은 여기 따라 나가야 되고, 그때 붙이거나 이쪽을 한 칸 뛰면 어떻게 빠져나가지? 지금 밀어서 밀고 이렇게 둬서 <laughs> 둘 때 여기 있어. 여기 뭐 이렇게 아래로 치고 나갈 때, 아, 근데 여기 응원군이 있으니까 아, 많이 어렵네. 이거 붙여서, 아, 그냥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고, 넣을 때 최대한 버텨야죠. 상대가 실리를 많이 찾아놨기 때문에. 넣을 때 이거 늘어서 버틸까요? 아, 어렵네. 지금은 이거 젖혀서 버텨볼까?
이거 넣은 다음에 뭐 안 받고 여기를 두면은 이런 거 한번 둬서 늘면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붙여서 뭐 이렇게 해서 뭐 이어지면은 아, 안 된다.
하나, 둘,
일단 늘어서 버텨야죠, 집으로. 뭐 이런 거 밀어오겠죠. 그러면 한 칸 뛰고 한 칸 뛰면은 끊기네요. 그냥 이렇게 늘어가는 게 좋겠네요. 지금은 이거 붙여서 여기 둬서 지금 싸우는 것도 있어 보이죠. 이어야 되니까. 이거는 뭐 있게 만들고 뭐 이렇게 해서 도망가야죠. 뭐. 이거는 움직이지 말고 이쪽으로 도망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둬야죠. 뭐. 뭐 이 집은 뭐 한 집이라도 난 것 같으니까요. 이렇게 두면 이게 선수잖아요. 뭐 한 집은 나 있고 이쪽에서 한 집만 나면은 상대는 빈털털이 되는 것 같죠. 이런 거 해주면 안 좋지 않나? 지금은 이렇게 지키는 게 좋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런 거 잡아두면 뭐 한 칸 뛰어서 쉽게 도망갈 수가 있죠. 이거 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맞겠죠? 뭐 한 집은 나 있습니다. 여기 집 이거밖에 안 돼가지고는 상대를 할 수가 없죠. 이게 집이라고 할 수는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늘어서 여기서 집은 날 것 같죠. 아무래도 상대 약점이 여기 끊는 수도 있고 뭐 많으니까 이거 늘기만 해도 한 집은 이미 나 있고 뭐 이 정도로 뛰면은 뭐 살아있어요. 뭐 이 조금밖에 안 되는 집 가지고는 뭐 견딜 수가 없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건 무리수 같은데요? 이거 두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 이 돌이 자축 큰일하는 거를 모르는 건가?
하나,
이 자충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상대 어떻게 하려고 지금 이걸 두면 살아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젖힐 때 그냥 이걸 살아두면 게임 끝난 거 아닌가? 이거 나가면 어떡하죠? 나가면 이거 잡아야 돼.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이쪽 젖히는 패가 나는구나.
하나,
이렇게 두고 여기 그 다음에 끊으면 되죠. 상대가 무리수를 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이렇게 두면 이건 연결이 되어 있고 이미 이런 거 두면은 찝어서 살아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거 두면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연결해야 되잖아요. 다시 저는 이게 바깥으로 이미 진영이 나와 있으니까 잡힐 돌이 아니죠. 이 바깥으로 이미 진영을 갖췄으니까 늘어야 되죠. 싸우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대 초읽기 하나 남았습니다. 이으면은 이거 둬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입니다.
아닌가?
하나, 둘, 셋.
이거 두면은 이거 두고 여기 자충, 여기 단수 치고 이어야 될 때 이거 두면 이거 또 이어야 되잖아요. 이거 두고 여기 단수 두고 이렇게 해줘서 이어야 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늘어서 싸워야 되겠구나. 끊어지면 여기서 수를 내는 수도 있죠. 이제 이거 늘어야 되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따라 나가서 이쪽으로 나가서면 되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거 둘 때 이런 거 살아나가면은 게임 끝났죠. 이런 거 살아나가면 게임이 끝났습니다. 여기도 있죠. 이제 이거 두면은 여기도 죽진 않겠지만 손해를 많이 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은 여기 두는 수가 있죠. 뭐 끊으려고 하나요 혹시? 끊으면 귀가 아깝지 않나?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렇게 둬야 되잖아요. 지금 연결하면 되지. 이런 거 찌르면은 이쪽으로 두면 되고. 상대가 자기 집을 메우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고맙다고 해주는 겁니다. 이거 늘어야지.
마지막입니다. 하나,
그럴 때 이거 두면은 상대가 자기 집을 메우는 게 되는 거죠.
마지막입니다.
이거 늘어서 뭐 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
하나, 둘, 셋.
없어 보이네. 이거 젖히는 수밖에 지금은 없어 보이죠? 수를 늘리려면 젖혀야 되고, 그리고 이거 뛰면 여기서도 수가 났잖아요. 이런 거에서 지금은 그냥 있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그냥 이어서 여기서 뭐 단수 쳐서 뭐 그냥 늘기만 해도 수가 났죠, 여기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게 해도 이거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거 두면은,
마지막입니다.
축 형태로 잡히죠.
하나, 둘, 셋, 넷.
창문인가 창문 형태로 잡히는 거고, 그렇게 둬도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두면은 이때 이거 두면은 여기서 나갈 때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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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잔투 치면 이쪽으로 쳐서 끝나는 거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거 둘 줄 알았습니다. 들어가고 뭐 늘어야죠. 이런 거 할 때 그렇게 그냥 두는 수가 있었죠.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나가면 여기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있나요? 이걸 있나요? 이걸 있나? 이쪽 두면 이거 두면 되고, 이거 두면 이거 두면 되고, 뭐 어떻게 둬야 돼?
마지막입니다.
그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게임 끝났는데 이거 잡혀가지고. 잘 두었습니다. 잘 두었습니다.